안녕하세요. Auto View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하나의 예술 작품과도 같은 차, 바로 제네시스 X 콘셉트 렌코어스 블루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네시스가 보여주는 미래 디자인의 정수를 담은 이 콘셉트카는 럭셔리, 혁신, 성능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 실내 공간, 주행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모든 면을 자세히 살펴보며 이 차의 매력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제네시스 X 콘셉트는 정말 예술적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렌코어스 블루 컬러는 깊이감과 우아함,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동시에 주며 첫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차체의 라인은 매끄럽고 흐르는 듯한 곡선으로 정지해 있어도 빠르게 달릴 것 같은 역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는 제네시스 시그니처 crest 그릴이 중심을 이루는데 이번 콘셉트에서는 더 조각적인 디자인으로 수평 슬래시 움직임을 느끼게 하며 예술적 감각을 더했습니다. 헤드라이트는 날카롭고 얕은 디자인으로 첨단 엘이디 기술이 적용되어 전면 코너를 감싸며 공격적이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측면에서 보면 완벽한 비율을 보여주는데 긴 보닛과 흐르는 루프라인, 근육질 리어 휀더가 조화를 이루며 공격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휠은 대형 multi-spoke 알로이 휠로 차체의 유려한 라인을 돋보이게 합니다. 후면부는 하나의 라이트 바가 테일라이트를 연결하며 넓고 안정감 있는 느낌을 강조합니다. 어느 각도에서 보든 이 차는 럭셔리와 우아함, 그리고 성능의 가능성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다음은 성능입니다. 제네시스 X 콘셉트는 전기차로 예상되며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지속 가능하면서도 짜릿한 주행 경험을 보여줍니다. 정확한 제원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듀얼 모터 구성을 통해 약 육백에서 칠백 마력 수준의 강력한 출력을 발휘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단순히 보는 것만으로 만족하는 차가 아니라 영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까지 사 초 이내에 도달할 수 있는 폭발적인 성능을 가진다는 뜻입니다. 저중심 구조와 바닥에 배치된 배터리 덕분에 핸들링 또한 날카롭고 안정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 실내를 살펴볼까요? 실내는 미래적이면서도 매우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렌코어스 블루 컬러 외장과 조화를 이루는 블랙과 다크 그레이 톤의 가죽 시트, 그리고 고급스러운 메탈 트림이 조화를 이루며 감각적인 디자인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대시보드는 미니멀하면서도 직관적인 레이아웃으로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운전자를 감싸며 최첨단 기술을 강조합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며 시트는 장거리 주행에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편의 사양도 눈부십니다. 차량 내부에는 첨단 헤드업 디스플레이, 인공지능 기반 운전자 보조 시스템, 스마트폰과 완벽히 연동되는 connectivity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스피커 시스템은 고급 오디오 브랜드와 협업한 프리미엄 사운드를 제공하여 차 안에서 음악을 즐기는 경험을 극대화합니다. 가격은 아직 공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지만 콘셉트카임을 고려하면 출시 시에는 프리미엄 전기 세단 시장에서 경쟁할 수준으로 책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유럽과 미국 기준으로 본다면 아마 일억 원 후반에서 이억 원대 초반 정도가 예상됩니다. 물론 실제 양산 모델이 출시된다면 옵션과 트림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제네시스 X 콘셉트 렌코어스 블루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하나의 미래 디자인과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눈을 뗄 수 없는 외관, 강력한 퍼포먼스, 그리고 고급스러운 실내까지 모든 요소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전기차 시대의 럭셔리를 경험하고 싶은 분들에게 제네시스 X 콘셉트는 확실히 주목할 만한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최신 자동차 소식과 리뷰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Auto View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안전운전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자동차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